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종려주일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예루살렘을 입성할 때 나귀를 타시고 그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 많은 백성들이 호산나 찬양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의 말씀 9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서에 예언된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지방에서 올라와서 그 예루살렘에서 잔치를 베풀려고 할 때, 유월절을 지키려고 할 때 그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참 왕이 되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된다 하는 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했던 그런 스가랴의 예언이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난 날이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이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들은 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에 모여서 같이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지 못하고 또 각 가정에서 흩어져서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공생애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내가 만왕의 왕이시고 구세주 되시고 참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사람들한테 나타내 보이신 날이 바로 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예언서에 얘기된 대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들어가면서 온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큰 소리로 찬양을 하고 외쳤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찬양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호산나라는 말의 뜻은 호산나 할 때 나는 지금, 또 호산나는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 호시아라는 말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호시아, 또 여호수아, 이런 이야기 근원이 됐는데 그 말의 뜻은 무슨 뜻이냐 하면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오늘 호산나 할 때에 우리는 어떠한 고백을 하느냐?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저는 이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느 때보다도 이 시대, 이 삶 가운데, 어려운 삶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부르짖고 외쳐야 될 그 말씀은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어렵고 힘든 이 삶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늘 여러분, 첫 번째로 지금 우리가 구원받아야 합니다. 지금이 참 중요합니다. 내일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지금 구원받아야 돼요. 지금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지금 구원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매여서 살고 있습니다. 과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과거에 상처가 되어서 그의 삶 속에 참 지금 현재도 마음의 자유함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상처와 과거의 아픈 그런 삶 때문에 지금 과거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 과거로부터 우리는 구원함을 받아야 돼요.
과거의 상처로부터 우리는 구원함을 받아야 됩니다. 과거의 아픈 것에서부터 오늘 우리가 구원함을 받아야 돼요. 오늘 여러분, 과거에 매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과거에 매여 있으면 과거가 우리를 발목을 잡고 있어요. 과거. 그래서 철학자들은 과거라는 것은 과거의 지금이다. 과거의 현재다. 사실은 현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과거의 현재, 과거의 과거의 일들이 지금 현재 내 삶 가운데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는 그 현재라는 것은 내가 과거로부터 해방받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지은 과거의 죄로부터 우리가 해방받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과거의 내 상처로부터 오늘 이 시간에 주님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처와 이 어려운 문제 때문에 내 현재 우리의 삶이 기뻐하지 못하고 즐거워하지 못하고 지금 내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것 때문에 매일같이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지금 내가 과거로부터 해방받아야 돼요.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돼요. 할렐루야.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할 때 과거의 그 현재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또한 지금이라는 것은 또 미래의 지금입니다. 미래의 현재를 가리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은 지금 현재의 문제보다도 미래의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을 해요. 근심을 해요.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도 더 귀하지 않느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씀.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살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까? 미리 당겨갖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 근심하는 것에 지금 우리가 매여 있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는 미래에 걱정하고 근심하는 이런 모든 것에서 우리가 자유로워지고 구원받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현재가 중요합니다. 오늘 지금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이곳에 오셔서 저희 마음속에 오셔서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아멘.
제가 죄 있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같이 듣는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지금 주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희의 과거로부터 저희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해방받게 해주시고 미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부터 저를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제 마음속에 기쁨이 오고 감사가 넘치고 행복해지는 그런 삶이 오늘 구원의 역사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십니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와 그는 나로 더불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모든 과거의 문제, 미래의 문제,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까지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구세주가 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우리 마음속에 이것을 영접할 때 오늘 지금 우리 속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일 여러분 구원될 것이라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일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해야지. 마귀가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자꾸 유혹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다음에 다음에 자꾸 미루게끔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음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 지금 내가 이제 과거로부터 미래 염려로부터 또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고통에서부터 우리 왕으로 오신 예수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 우리 참 하나님 되신 예수님을 지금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나의 주로 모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고 나갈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너희가 마음으로 믿고 믿어 입으로 시인하였으니 구원에 이르고 참 평화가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금 이루어진다는 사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누굴 구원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을 받는데 참 중요한 것은 내가 나 혼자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우리가 참 중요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한 사람이 전염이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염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우리들은 다 각자 자가 격리들 하고 또 혼자 집에 있기도 합니다. 좀 외롭습니다. 참 힘듭니다. 아무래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신적으로나 또는 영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유롭게 만날 수 있을 때에도 좀 그렇게 잘 못 만났지만은 더 못 만나게 하니까 우리라는 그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를 악에서 구원하소서. 이 우리라는 게 참 중요해요. 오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나와의 관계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니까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가 됐어요. 하나가 됐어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시리라.
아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 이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고 연합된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신앙생활 한다 하면서 하나님과 내가 연합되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하면요, 외롭게 있으면요, 누가 역사하느냐? 어둠의 세력이 역사해요. 우리 동물의 왕국에 볼 것 같으면 그 혼자 떨어져 있을 때 사자나 또는 호랑이가 탁 이렇게 짐승, 작은 짐승들이 있대 혼자 떨어져 있는 그 짐승들을 나중에 가서 팍 잡아요. 오늘 어둠의 세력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 믿는 자들을 어떻게 하면 삼킬 자를 찾는 것처럼 외롭게 혼자 있으면 우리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각자 외로운 섬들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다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이것이 잘못되면 자기 중심이 되어버려요. 뭐든지 판단을 하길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해요. 그것이 지나치면 남을 정죄합니다. 그것이 지나치면 교만해집니다. 이 자기 중심이 돼버려요. 모든 인생을 다 자기가 기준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남을 사랑하지도 못하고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교만해지고 외롭게 사는 그런 마귀 어둠의 세력의 유혹에 우리가 넘어갈 수가 있죠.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다. 형제다. 오늘 우리 모두가 형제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예요. 그러나 우리가 형제라는 걸 뭐로 알 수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형제라고 합니까? 같은 밥을 먹기 때문에 형제입니까? 여러분, 형제가 되는 것, 우리가 되는 것, 하나가 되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때 우리가 구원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해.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해. 그러다 보면 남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혼자 있는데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할 때 우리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적으로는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은 참 사랑하는 게 참 중요해요. 저는 이번 주간에 참 만나지 못했는데 이렇게 카톡을 통해서 요새 참 유행인 게 페이스톡이 있어요. 카톡 가운데서도 페이스톡이 있어갖고 얼굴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얼굴을 보면서 전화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게 공짜입니다. 아, 그래갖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본에 있던 우리 선교사님들도 연락이 돼요. 그래갖고 일본에 있는 선교사님한테도 전화하면서 아, 오래간만에 또 미국의 다른 또 지역에 있는 분도 전화를 하고 또 가까이 사는 사람한테도 전화하면서 얼굴 보면서 야, 이렇게 좋은 것이 있는데도 우리가 그것을 활용하지 못했구나. 그죠? 자가격리 아이고, 여러분, 이 핸드폰이 전염은 안 되잖아요. 조금만 우리가 마음을 가지면 사랑을 표현할 수 있잖아요. 조금만 우리가 마음을 가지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잖아요. 전염병이 무서운 게 아니라 두려움이 무서운 겁니다. 두려움 가운데서도 혼자 있는 게 무섭습니다. 나 혼자 외롭게 있다 하는 것이 참 사람들의 마음이 두렵습니다. 나 혼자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것이 우리 마음을 두렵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주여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할 때, 그 우리 할 때 내가 사랑하는 이웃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번 주간에 여러분 우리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참 페이스톡도 하면서 사랑한다고 그러면요, 모든 이 질병도 물러갈 것 같아요. 두려움도 물러갈 것 같아요. 주님의 사랑이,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신다고 했어요. 나만 아는 게 아니라, 내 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그런 은혜가 이번 종려주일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지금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게 뭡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여 우리를 이 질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19로부터 주여 건져주시옵소서. 지극히 작은 바이러스인데도 전 세계가 지금 마비가 되지 않았어요. 주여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 질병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 질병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시는 의료진들, 또 하나 아버지 정치인들, 위정자들 하나님 지혜 주셔서 이 과정, 어려운 과정을 잘 극복하게 하시고, 이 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주의 놀라운 능력, 베드로전서 2장 22절에 예수께서 채찍질 맞음으로 내 병이 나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질병이 낫는 그런 축복에 구원하여 주옵소서.
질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믿느냐? 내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점점 더 우리가 질병 가운데 사로잡히지 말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질병에 대한 문제를 주님께서 책임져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갈 때 오늘 우리는 질병을 극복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구원함을 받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주여, 이 세상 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질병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이 시대에 악이 얼마나 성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어떤 젊은이 하나가 참 얼마 전에 사회적으로 참 지탄을 받는 그런 일들을 이런 SNS를 통해서 행한 것을 보면서 야, 이렇게 악해졌구나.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 질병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의 가치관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 돼버리고 중요한 것이 가치가 없는 것으로 전락되는 이 세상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오늘 우리 이 사회를 구원해 주옵소서. 생명의 삶 큐티 나눔 가운데 거기에 생명의 삶 뒷부분에 예화를 보니까 어떤 도둑이 보석집을 들어가갖고 밤에 몰래 그 보석 상점에 들어가갖고 그 보석을 훔쳐온 게 아니라, 보석집에 들어가서 보석을 훔쳐온 게 아니라 밤에 들어가서 보석이 있는데 그 보석의 가격들을 다 바꿔놨어요. 주인 모르게. 그러니까 아주 비싼 보석은 싼 가격표를 갖다 놓고 싼 보석은 비싼 가격표를 갖다 놓은 거예요. 주인 모르게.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상점에 방문해서 여유 있게 싼 가격에 있는 비싼 보석을 다 사갖고 유유히 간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뭐 실제로 있었는지 하나 예화인지는 모르겠지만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어둠의 세력들은 지금 우리에게 참 값진 거, 귀한 거, 예수 생명, 예수 은혜, 예수 하나님의 큰 것은 값 없이 만들어 놓고 세상적인 것, 헛된 것, 이것은 아주 값 있게끔 속게끔 만들어 놓고 있는 이게 세상의 흐름이다. 다들 거기에 속고 있다. 오늘 여러분, 이게 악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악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이 악에서 건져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 보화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고 거꾸로 튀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고 내 안에 보석이 있기 때문에, 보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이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면 세상적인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내 안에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면 세상적인 것이 굉장한 줄 알고 그거 쫓아가다가 망합니다. 이게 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종려주일 고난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고난당한 것, 여기에 속아서 죄의 종노릇하고 세상 풍속을 쫓고 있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대신 십자가에 지신 주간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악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기도할 제목이 한 가지 더 있다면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옵소서. 교회가 교회다워지게 하시옵소서. 우리 성도가 성도되게 하시옵소서. 세상이 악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오늘 세상이 악해진 이유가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우리 성도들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을 빛을 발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이 어두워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를 무시하는 겁니다. 정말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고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두려움 가운데 처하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갈 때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까? 바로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의 마음이 기쁨이 있었어요. 그들이 놀랐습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사랑할 수 있나? 어떻게 저희들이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저렇게 감사하며 살 수 있는가? 그래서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잖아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오늘 이 종려주일 맞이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되신 분이에요. 낮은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를 죄와 저주와 어둠에서부터 해방시키셨습니다. 이제 종려주일 맞이하면서 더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호산나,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할렐루야! 지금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 과거로부터 해방되고 미래로부터 해방되고 미래 염려로부터 해방되고 지금 현재 우리 당하고 있는 고통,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해방돼서 질병에서부터 해방되고 또한 어둠에서부터 해방하고 악에서 해방되고 오늘도 오늘 기뻐하며 얽매임에서 해방되어서 승리하는 이 고난주간 한 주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 만왕의 왕으로 참 구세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그 귀한 날, 오늘 저희들 다시 한번 마음속에 기쁨으로 살게 해주시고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과거가 아니라 미래에 구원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 주님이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과거의 상처로부터 구원받게 하시고 미래의 염려로부터 구원받게 하시고 현재 문제로부터 구원받게 하신 줄 믿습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혼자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인 것을 깨닫습니다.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질병과 또한 악과 어둠에서부터 저희를 해방시켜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우리가 교회가 교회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아버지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며 고난주간을 통하여 더 하나님 우리를 얽매인 것에서부터 해방되며 자유함을 얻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